엘리사, 생일 축하해요.
<laughs> 감사해요, 세리아드님. 혹시 이건 저를 위한 선물인가요?
네, 스프를 만들어봤어요.
마침 배고팠는데 잘 그러고 보니 세리아드님의 요리라면...
식기 전에 드셔보세요.
네, 먹어야죠. 먹어야 하는데... 아, 이게 무슨 스프라고 했죠?
크림 스프예요.
아, 어쩐지 제가 아는 크림 스프와는 색깔이 많이 다르네요.
특별한 재료들을 넣어봤어요.
특별한 재료라면...
올리브 오일, 당근, 샐러리, 마늘, 파슬리, 소금 약간...
일반적인 재료들인 것 같은데?
그리고 누무나랑...
누무나요?
네! 신선한 제철 재료를 넣으면 맛있다고 해서요. 딸기랑 멍게도 넣었어요.
누무나가 제철 재료인가요? 아니, 그것보다 수프에 왜 딸기랑 멍게를...
걱정 마, 엘리사. 내 선물은 소화제니까.
아, 덕분에 안심이 되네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 맛은...
어때요?
맛있어요! 아니, 왜 맛있지? 달콤한 딸기 맛과 멍게의 고소함이 어우러져서 완벽한 맛의 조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게다가 누무나의 쫄깃하면서도 부드러운 식감이 맛을 더해주네요.
맛있다니 다행이에요. 앞으로도 종종 엘리사를 위한 요리를 준비할게요.
아니, 굳이 그러실 것까진 없는데.